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형태를 보면은 흑돌 다섯 점과 예, 백돌 여섯 점이 수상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흑은 지금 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자칫 잘못하다가 백한테 그냥 잡히기 쉽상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는 거는 세 수밖에 안 됐기 때문에 자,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자충을 한번 둬버리는 순간 그냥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제 예, 이렇게 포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백 한 점을 잡고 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정확한 수순을 둔다. 정확한 수순을 두면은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도 자칫 잘못하다 보면은 예, 정말 큰 이런 또 일을 겪게 되는데, 일단 지금은 흑이 그냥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두는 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뭐 외곽에서 조이는 것도요, 당연히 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요 흑돌의 수를 늘려주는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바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뒀을 때 이제 백이, 백은 흑이 못, 못 넘어가게 바로 붙일 수가 있겠죠. 만약 백이 여기를 붙인다 그러면은 흑이 이렇게 찝어버리고요. 백이 이을 때 이렇게 단수를 쳐, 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흑이 여기를 이렇게 찝었을 때 그럼 백이 먹여치고요. 딴에서 요게 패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찝는 거는 이제 패밖에 일어나지 않는다 이거고요. 그래서 백은 아주 좋은, 좋은 수를 두어야 된다 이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백이 여기서 어디로 가느냐 요건데, 백은 가만히 일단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렇다고 하면 이제 흑이 여기를 찍고요. 백이 단수 치면은 잇고 단수 쳐서 요 흑돌 여덟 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흑이 요렇게 먼저 젖히는 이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냥 이렇게 흑이 미는 거는 요거 이제 잡혀버리죠. 그래서 흑은 아래를 먼저 젖히고요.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칠 때 차분하게 찝는 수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자충이 돼서 여기를 못 두니까 이렇게 백이 이어야 되는데, 그럼 흑이 이어가지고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흑이 입구자로 두었을 때 백이 요렇게 예, 붙이면은 이거 두고요. 요렇게 둬서 백이 일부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 일부는 백이 살아갈 수가 있는데 이 그냥 있는 거 요거는 다 잡히게 되죠. 그리고 흑이 입구자로 두는 거 말고 또 요렇게 아래로 단수 치는 이러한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두면은 이을 때 이렇게 둬가지고 얼핏 봐서는 똑같이 백이 잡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백이 여기를 붙여도 흑이 넘어가고요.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이어서 백이 싹 잡히게 되죠. 하지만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백이 이렇게 나릴자로 뛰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따내면은 이렇게 뒤에서 틀어막고요. 이거를 찌르면 있고 단수 치면 이어서 마찬가지로 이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흑이 입구자로 두는 이 수가 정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백은 이제 두 가지, 예, 두 가지 수법이 있는데요. 그냥 찝는 거는 이제 단수 쳐서 넘어가 버려서 안 되고, 이거 두면은 이거 여기 두는 수가 아주 중요하다. 단수 치고, 사실 이렇게 두는 것이 이제 쌍방 최선이고, 백이 욕심을 부리면은 흑이 젖히고 찝어가지고 여기가 이 자리가 바로 자충이 돼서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이 형태 어디서 많이 여러분들이 이제 보신 이러한 형태죠. 자, 지금 백이 이렇게 입구자로 붙인 장면인데 뭔가 이 귀에 흑집을 부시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 과수를 어떻게 응징하느냐 이것입니다. 그래서 백은 이제 여기로 빠져가지고 이렇게 두는 건데요. 이 장면에서 흑이 그렇다면은 흑은 뭐 흑이 두는 방법을 이렇게 예, 연구를 해야 되는데, 자, 흑은 이때 이렇게 찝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흑이 아래로 빠지고요. 또 백이 여기 단수를 치면은 위에서 단수 치고, 따내면 이렇게 두고 막아가지고 이거는 촉, 촉촉수, 촉촉수 형태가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이제 변삼수 또는 석탑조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흑이 찍고 백이 단수 치면 빠질 때 이으면 그냥 넘어가서 백돌이 전부 잡혀버리게 되는 이러한 형태인 거죠. 이 형태도 마찬가지로 수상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흑돌 넉 점과 백돌 여섯 점. 예. 하지만 지금 흑은 두 수밖에 없기 때문에 흑이 정말 잘 두어야 됩니다. 흑이 두 수밖에 없고 또 백이 이제 세 수가 있는데 여기서 흑이 잘 두어야 된다.
흑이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두면은 이 흑돌이, 흑돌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흑이 어, 어떻게 두냐면 흑은 가만히 이렇게 틀어막는 이 방법이 정수입니다. 일단 흑은 여기를 틀어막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젖히면은요, 흑이 빠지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 흑돌 여섯 점을 잡겠다고 이렇게 오면은 흑이 가만히 젖혀버리는 거죠. 계속해서 백이 이쪽을 가만히 이으면 흑이 여기를 끊고요. 단수 치면 있고 따내면 이렇게 단수, 단수 쳐서 백일곱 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백이 이거 말고 또 좋은 게 요렇게 두는 게 있는데, 요거를 두면은 흑이 꽉 있고요. 젖히면은 단수 쳐가지고 이 형태는 한 수 늘어진 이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백도 흑이 이렇게 밀었을 때 젖히고 입구자로 두어서 패를 만들어야 되는데, 백이 이제 꼼수를 쓰는 것 중에 여기 붙이는 게 있어요. 이게 완전 진짜 꼼수의 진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뭐냐면 이제 이렇게 둬서 백이 넘어가려고 하니까 이게 십중 팔구 이게 손이 이쪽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수를 치는데, 그러면 백이 단수 치고요. 흑이 따내면은 이 형태가 패가 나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흑은 뒤에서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차분히 여기를 빠져야 됩니다. 그리고 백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백, 흑이 한 수와 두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젖히면 단수 치고요. 계속해서 이제 두면은 흑이 이 백 두 점을 이렇게 끊고 단수 치면은 젖혀버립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으면 있게 되는데, 이건 아주 예, 자연스럽게 한 수 차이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이 백두 점을 끊는 곳에서 이 한 수 차이가 이렇게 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흑이 이걸 틀어막고 백이 붙이면 빠지고 넣어가면 이제 끊어가지고 요렇게 두는 건데, 이것은 거의 뭐 흑이 깔끔하게 이제 백돌 여, 뭐지? 아홉 점을 잡고 살게 되는 이러한 예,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상전 문제들 여러분들 모두 다 잘 보셨습니까? 요 문제들은 정말 유명한 이러한 패턴들이니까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좋은 여러분들의 자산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